뀩뀩이들 안녕! It's 하롱롱, It's 하롱롱, It's 하롱롱롱이 롱롱롱롱이. 뀩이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데일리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메이크업인데요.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 편하게 할 수 있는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는데요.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피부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즘 정말 정말 잘 쓰고 애용하고 있는 기초 아이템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Go go! 각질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이 닥터지 약산성 클렌징 젤폼을 잘 사용하고 있어서 보여드려요. 그러면은 이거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피부 바탕을 만들어주는 건데 제가 요즘 이마에 각질이 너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화장하기 전에 아침에 클렌징을 꼼꼼히 해주는데 버블이 모공 속 노폐물까지 뭔가 말끔하게 좀 더 세정해주고 그리고 저자극 클렌저라서 제가 엄청 민감한 피부인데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짜란! 뀩이들, 저는 이 수건이 진짜 세균이 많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세안 후에 이 수건을 안 사용해요. 피부 가쪽에만 이렇게 닦아줘요. 이렇게만 해주고 이렇게 스며들게 해주고 너무 뽀송뽀송하고 촉촉해요. 촉촉촉촉촉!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뀩이들, 우선 제가 이렇게 세수를 하고 나왔습니다. 진짜 이 젤폼은 안 땡겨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soothing 크림인데요. 진짜 이게 너무 좋아요. 진정 수분 효과가 완전 좋은? 이 크림이 되게 유명한 크림이더라고요. 저는 친구 집에 놀러가서 이기초를 쓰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촉촉한 젤 타입으로 되게 부드럽고 빠르게 흡수가 돼서 엄청 수분이 가득가득 이렇게 채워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되게 순해가지고 민감성 피부나 여드름성 피부이신 분도 데일리 보습 크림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외선 차단제로 가보겠습니다. 닥터지 그린 마일드 업선 에센스. 이게 에센스라고 한 이유가 있네. 되게 촉촉하고 그냥 수분크림 뺨치게 부드러워요. 백탁도 없는 촉촉한 마무리가 너무 좋아. 그리고 이 제품이 적외선, 자외선, 그리고 요즘 또 미세먼지 심하잖아요? 미세먼지랑 마스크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준다고 해서 진짜 저 같은 민감성 피부에는 완전 강추입니다. 이 제품들은 진짜 가족템으로 추천할 만큼 너무 좋아요. 제 동생한테 이 패키지를 한번 선물을 해줘야겠어요.
이 각보자 패키지는 6월 한 달 동안만 올리브영에서 만나볼 수 있대요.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빠르게 좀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애용하는 이 토너 크림 전 진짜 다 써가거든요. 저는 진짜 한 제품에 꽂히면 그것만은 계속 쓰는 것 같아요. 진짜 좋아하는 건데 단종이 됐어요. 더샘 컨실러 애들 제가 바로 커버를 해줄게요. 닥터지 사용하고 나서는 얼굴에 잡티 같은 게 많이 없어져가지고 커버할 곳이 없어요. 이 정도? 그리고 제가 원래 뿅뿅이를 안 쓰고 손으로 했었는데 쿠모 블랙픽 스펀지를 선물 받고 나서 얘로 사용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확실히 이게 손으로 하는 거랑 다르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하면 저는 기초 끝입니다. 엄청 빠르죠? 바로 블러셔! 블러셔는 얘를 사용할게요. 에스쁘아에서 제가 직접 만든 이렇게 해주고 투쿨포스쿨 바이로댕 쉐딩 얘로 눈 위에다가 그냥 얹어줄게요. 이것도 투쿨포스쿨인데 얘로 살짝만 음영을 넣어줄게요. 눈 아래도 해주고 항상 쓰는 네이처 리퍼블릭 에코 크레용 아이즈 눈 끝에만 음영을 살짝 아이라인 네이처 리퍼블릭 아이라인으로 이렇게 눈이 엄청 동그래 보이네요. 그리고 에뛰드 하우스 눈썹 각만 대충 잡아줍니다. 이렇게 하고 남은 걸로는 밑에 이렇게 하고 얘로 눈썹으로 빠르게 해주고 코 쉐딩까지 하면은 거의 화장이 끝납니다. 예, 아까 그 눈두덩이 올려줬던 바이로댕으로 코 끝에도 빠르게 완성! 오늘은 그렇게 진한 메이크업 아니고 그냥 진짜 딱 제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해봤습니다. 제가 요즘 진짜 잘 쓰는 립 조합을 또 알려드려야죠. 색을 죽여줄게요, 밑에를. 짜란! 블랙루즈 크림 마트 루즈 가련한 채송화. 진짜 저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최애, 최애. 저 이것만 써요. 여리여리한 복숭아색? 딱 이렇게만 발라줍니다. 그러면 제 데일리 메이크업은 완성! 어때요? 약간 복숭아 느낌 나지 않아요? 이렇게 하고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짠! 끼기들! 오늘 제가 이렇게 입어봤어요. 이렇게 보면 좀 쉼쉼 하니까 귀걸이를 좀 해줄게요. 이렇게. 짠! 오늘 룩을 좀 보여드려야지. 이렇게 입어봤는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럼 뀩뀩이들 안녕!